네, 안녕하세요. 자연법티비 시청자 여러분. 오늘 아주 흥미로운 곤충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어, 성경에는 예수께서 물 위를 걸었다는 이야기가 이렇게 나오는데, 놀랍게도 바로 이 곤충이 지금 물 위에 떠서 걷고 있습니다. 어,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뒷다리는 움직이지 않고 앞다리를 이용해서 마치 헤엄치듯이 이렇게 앞으로 전진을 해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곤충이 어떻게 뜨는지 궁금해서 인터넷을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이 곤충의 발에는 이 곤충의 발에는 솜털이 아주 많이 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솜털이 물을 튕겨내게 되는데, 그 튕겨내는 어, 물질이 이제 솜털에 많이 도포가 돼 있다는 것이죠. 어, 쉽게 말씀드리자면 어, 물과 기름은 분리가 되지 않습니까? 마치 그런 원리처럼 아, 이 곤충의 발에는 솜털이 물을 밀어내는 물질이 도포가 돼 있어서 바로 가라앉지 않고 이렇게 둥둥 뜨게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앞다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아, 앞으로 전진을 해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곤충은 물 위에서 이렇게 자유롭게 걸어 다니는 것이죠. 어, 앞으로 나아갈 때 파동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발에 물을 밀어내는 힘 때문에 물이 상대적으로 표면 장력을 이제 형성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물이 수축을 하는 것이죠. 어, 그래서 곤충이 물에 빠지지 않고 자유롭게 물에서 어, 걸어 다니는 것 같습니다. 이 곤충의 이름은 아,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소금쟁이였습니다. 소금쟁이. 소금쟁이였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소금쟁이가 물 위를 걷는 아, 이 원리, 과학적인 원리를 활용해서 어떤 발명품을 만들 수는 없지 않을까요? 어, 쉽게 말해서 인간도 어, 물에 뜰 수 있도록 하는 어떤 장치를 에, 만드는 것입니다. 아무튼 예수가 물 위를 걸었던 것은 아, 바로 이런 과학적인 장치를 이용한 것은 아니었을까라는 에, 의문점을 에, 여운으로 어, 남겨봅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